커프스는 보통 우리가 9인치 하니까 낙낙하더라고요. 낙낙해요. 9인치 하면. 9인치에 4인치. 단추 2개짜리. 이거는 5 사이즈에 9인치 하면 66까지도 괜찮아요. 보통 직사각형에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거는 뭐 특별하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굴려줘도 상관없죠. 이제 남의 공용으로 할 때는 이렇게 살짝 각으로 해도 되지만, 단추는 보통 여기서 반인치 들어가고, 이거 나중에 만들어서 표시하면 되죠. 그래서 4분의 3씩 들어가서 이렇게 단추 2개, 단추 2개 이렇게 해주면 되고, 요거는 이제 9인치잖아요. 9인치에서 계산 공식 이어서 이렇게 소매통 만들었고, 요 둘레대로 나와요. 겹쳐지는 부분이 1인치 들어가고, 커프스는 이렇게 그리면 돼요. 커프스 들어있고, 그 다음에 칼라. 뭐 남자분이 서인 줄 알아서 깜짝 놀랐어요.
키가 커서.
<laughs> 카라는 아까 재니까 뒷판이 먼저 나와요. 뒷판 90도 놓고 뒷목선에서 3, 4, 1 나오더라고요. 뒷판 내가 저거 재니까 3, 4, 1 나오고 앞으로는 4, 8, 7 나왔어요. 5인치 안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재고, 이제 직각을 항상 놓고, 그래서 어깨, 여기 어깨 부분이 되죠. 여기 어깨 쪽이고, 여기는 뒷 네크라인, 뒷목이고, 여기는 앞목이죠. 앞목 쪽이고, 이렇게 해서 직각으로 올리고, 이렇게 올려놓고, 우리 이제 그 만다리 카라 그릴 때처럼, 옆목점, 여기 어깨점에서 곡선을 이렇게 놔요. 어깨점에서부터 앞쪽으로. 여기는 한 1.2 정도 올라가도 돼요. 이게 너무 강하게 올리지 말고 1.2 정도 이렇게 올려서 곡선을 이렇게 그려줘요. 곡선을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밴드 높이를 얼마 할 건가를 디자인에서 나와야 되죠. 보통 보면 1인치가 무난한데 조금 진짜 평범한 거예요. 이거는 약간 더 높게 해도 돼요.
난 높은 거 좋아하는데.
높으면 칼라가 조금 더 쓰죠?
네네. 그리고 목은 짧은데 높은 걸 좋아해요. 얼마나 높은 걸 좋아하나 단추 2개를 달아요.
오, 와, 굉장히 높은데요.
밴드에다가. 네네. 저번에 입고 왔었잖아.
네. 거의 그러면 스텐 칼라처럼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예. 아, 목이 이렇게 노출되는 게 싫더라고요.
네, 아,
이렇게 해서 2분의 1인치 들어가요. 여기가 2분의 1인치를 예, 이렇게 들어가요. 내가 높이 정한 다음에 여기 사선을 그려줘요.
네, 네.
그리고
높이가 낮으면은요?
높이가 더 낮으면 좀 적게 들어가죠.
네. 거기에 얼마큼 들어가야 되나요?
그럼 2분의 1이 아니고 뭐 한 1cm?
네, 1cm.
예, 자꾸 내려갈수록 보세요.
네네, 좁아져요.
점점 좁아지잖아요.
네네네.
그런 것도 이제 응용
그럼 그 기준을 어디에다 잡아줘야 되나요?
1.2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내가 높이를 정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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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높이를 정한 다음에 그림을 먼저 그려. 그 높이를 정한 다음에 거기서 높이에서 야가 정해줘야 되잖아요. 들어가는 게. 그죠? 다르잖아. 내려올수록 작죠?
네. 아니, 그러니까 제 말, 그게 아니라 이 선이, 이 선의
그러니까 요거는 1인치.
각도가
각도가,
1인치에서 정해진 거죠. 지금 현재는.
만약에 요거를 더 낮게 했고 요거를 더 벌려도 상관이 없는 거
예.
근데 52.
아닐까요? 그럼 이상한가요?
요걸 생각하면 되지 뭐.
통상 이게 제일 일반적이다는 그런 뜻이에요.
요거게 이만큼 들어간다면.
지금, 자, 우리 시각적으로 볼 때 야가 많이 사선이 진 것 같잖아요.
네.
사실 달면은 안 그래요.
음.
달면은 거의 안 들어가요. 사선이 아니에요.
음.
예, 왜 그럴까요?